가성비 최고 캐스팅 릴 최고 베스트 제품 삼. PURELURE 실버 깃털 스풀은 초경량 설계로 단 사 그램의 무게를 자랑합니다. 이 베이트 캐스팅 릴은 칠, 삼 대 일의 기어비를 통해 빠르고 효율적인 캐스팅을 지원하며 탄소 섬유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납니다. 특히 shad 송어를 노리는 낚시에 적합한 모델로 가짜 미끼와 함께 사용하기에 최적화된 디자인이 인상적입니다. 물고기를 유혹하는데 탁월한 성능을 보여줄 제품입니다. 낚시 애호가라면 한번 사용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KastKing 발리언트 이글 이 프로 베이트 피네스 시스템 베이트 캐스팅 릴은 특히 배스와 파이크 낚시에 적합한 제품입니다. Ambidextrous 디자인으로 양손잡이 모두 사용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탄소 섬유 소재로 경량화되었으며 최대 드래그 비율은 팔 점 사, 일로 강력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육 킬로그램의 드래그 힘 덕분에 큰 물고기도 쉽게 다룰 수 있습니다. 가짜 미끼 사용에 최적화된 이 릴은 물속에서의 조작성도 뛰어나 낚시 애호가들에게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KastKing의 초이스 밸리언트 이글 이 베이트 피네스 시스템 베이트 캐스팅 릴은 배스 낚시를 위한 최적의 선택입니다. 탄소 섬유로 제작되어 가벼우면서도 내구성이 뛰어나며 최대 오 킬로그램의 드래그를 지원해 강한 물고기도 쉽게 다룰 수 있습니다. 팔, 사 대 일의 고속 기어비는 빠른 릴링이 가능해 미끼 캐스팅 시 효율성을 극대화합니다. 화학 성분이 없는 안전한 소재로 제작되어 더욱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낚시 애호가라면 꼭 경험해봐야 할 제품입니다.